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뭐란 뭐뭐는 모두 또는 뭐뭐란 뭐뭐는 전부 또는 뭐뭐란 뭐뭐는 다, 이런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의 의미, 이 표현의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예요. 그냥 전부 다, all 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앞에는 뭐예요? 자, 어떤 대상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대상 전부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 전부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다. 자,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서 어떻게 써요? 약을 모두 다 썼습니다. 어떤 약을 모두 다 썼어요? 약이라고 이름이 붙어있는 모든 약, 모든 약 전부를 다 썼습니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허리가 아파서 약이란 약은 다, 전부, 모두 써봤지만 효과가 없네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요, 허리가 아파서 모든 약을 다 썼어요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 책을 찾으려고요, 서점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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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를 다녀봤어요? 모든 서점, 서점이라고 이름이 붙어있는 곳은 모두 다, 모두 다, 모두 다 가봤습니다. 그런데 그 책이 없었어요. 자, 그 책을 찾으려고 서점이란 서점은 다 가봤지만 결국 찾지 못했어요. 모든 서점, 모든 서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휴가철이에요. 휴가철이면 어때요? 호텔에 전화해서 예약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요, 이 호텔, 저 호텔, 이 호텔, 저 호텔 다 전화해 봤지만 모든 호텔이 다 예약이 꽉 차 있었습니다. 예약할 수가 없었어요. 모든 호텔을 강조하기 위해서 호텔이란 호텔은 모두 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휴가철이라서 호텔이란 호텔은 모두 다 예약이 되어 있었다. 모든 호텔이 다 예약이 되어 있었다. 예약이 꽉 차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운 표현 뭐뭐란 뭐뭐는 모두, 전부, 다 이런 표현은요, 모두, 전부, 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